한습에 빠져있던 그때 연습실로 향하는 한 남자가 있었으니 바로 가수 홍경민. 허스키한 음색에 호소력 있는 가창력, 수준급의 드럼 실력을 자랑하는 이 시대의 진정한 엔터테이너 가수 홍경민이 도전자들을 위해 달려왔다.
아까 그 연습하시는 거 잠깐 봤는데 뭐 하다가 무대에서 이래버리면 객석에 있는 사람이 보다가 못 느끼다가도 아, 잘못됐구나, 아, 틀렸구나. 잘못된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신경 쓰는 잘못된 예. 요게, 예, 요게 잘못된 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가 신나면 다른 사람도 신날 것이다. 내가 신나지 않으면 듣는 사람도 절대 신나지 않는다. 그런 마음으로 그냥 열심히 두드려 주시면 그게 곧 훌륭한 연주가 되겠습니다. 네. 서로, 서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들을 위한 무대 의상입니다. 무대 의상.
계속 고민했었어요.
자, 다이워트워의 멋진 공연을 위하여.